여러분 안녕하세요. 두근두근 한국어의 가혜란입니다. 여러분은 꿈이 뭔가요? 꿈은 크고 높을수록 좋은데요. 바로 dream high. 이렇게 높은 꿈을 향해 뛰어오르는 젊은이들의 이야기, 드림하이 투를 함께 보시죠. 드림하이 투는 이천십일 년 큰 인기를 얻은 드림하이의 뒤를 잇는 청춘음악 드라마로 기린예고로 전학을 온 유명 아이돌 그룹의 멤버들과 기린예고 학생들이 벌이는 치열한 경쟁을 그리고 있습니다. 경쟁을 통해서만 꿈을 이룰 수 있는 게 아니라 꿈이 같은 친구들이 함께 뛸 때 더 높이 뛸 수 있음을 보여주는데요. 화려한 연예계의 모습과 이면의 생존 경쟁, 미래에 대해 고민하는 스타들의 모습까지 잘 담아냈습니다. 이미 정상에 오른 스타들과 스타를 꿈꾸는 학생들은 어떻게 경쟁할까요?
나의 꿈을 바라보며 멍하니 서 있었죠.
혜미야,
성동아.
이 농약 같은 가시는.
오늘도 조심스럽게 내디뎌요. 비틀거리고 흔들려도.
아이, 컷! 아이, 아이, 엔지! 아이씨! 아이씨, 눈물! 아, 벌써 몇 번째야!
어, 우리 순서 뒤로 밀던가 다른 팀이랑 바꾸면 되잖아. 언제부터 시간 약속 칼같이 지켰다고.
미성년 연예인 활동을 규제하는 특별법이 시행되고 걸그룹 멤버 리안과 친구들은 기린예고로 전학 오게 됩니다. 기린예고 재학생 혜성과 유진은 자신이 만든 음악을 연주하고 싶은 가수 지망생입니다.
어이 스토커, 패스. 아이, 저게 왜? 풍선 불어다 제비한테 흔들어주게.
호흡 연습하는 거거든?
호흡 연습 참 희한하게 한다. 호빵같이 생겨가지고.
같은 방을 쓰게 된 리안과 혜성은 치열한 경쟁을 벌이게 됩니다.
나 여기서 한 발자국도 못 나가니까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
거지 같아.
뭐? 야, 너같이 싸가지 밥 말아먹은 아이돌은 내가 약이야.
유진은 혜성에게 호빵같이 생겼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어떤 것을 그와 비슷한 것에 빗대는 표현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어떤 모양이나 성질을 직접 설명하지 않고 비슷한 것에 빗대어서 표현할 때 가장 많이 쓰이는 말은 같이입니다. 비유하는 대상을 뒤에 붙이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박 선생님은 친구같이 편해요 라고 하면 박 선생님이 친구와 비슷하게 친근하고 편하다는 뜻이 되고, 지연이는 꽃같이 아름다워요 라고 말하면 지연이의 외모가 꽃과 비슷하게 아름답다는 뜻이 되는 거죠. 이 외에도 혜성이는 가수같이 노래를 잘해요 라고 말해서 혜성이가 가수와 비슷하게 노래를 잘한다는 뜻을 표현할 수 있고, 유진이는 농구선수같이 키가 커요 라고 말해서 유진이의 키가 농구선수와 비슷할 정도로 크다는 뜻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또 같아요를 문장 마지막에 넣으면 간단하게 비유할 수 있는데요. 박 선생님은 친구같이 편해요를 박 선생님은 친구 같아요 라고 말해도 박 선생님이 친근하고 편해서 친구와 비슷하다는 뜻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지연이는 꽃같이 아름다워요를 지연이는 꽃 같아요 라고 할 수 있고, 혜성이는 가수같이 노래를 잘해요를 혜성이는 가수 같아요. 또 유진이는 농구선수같이 키가 커요를 유진이는 농구선수 같아요 라고 해도 같은 뜻이 됩니다. 아이돌 그룹의 멤버 제이비도 기린예고로 전학을 왔지만 경쟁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영화 늑대와 함께 춤을 봤니? 아바타는?
그건 왜?
두 가지 영화의 공통점이 있어. 어, 처음에는 그 땅을 뺏으러 왔던 주인공이 결국에는 원주민 편이 돼서 평화를 지킨다는 거야. 목숨 바쳐서.
하고 싶은 말이 뭔데?
나는 네가 그 영화 주인공들처럼 우리 편이 돼줬으면 좋겠어.
제이비는 혜성에게 무대에서 필요한 기술들을 알려주는데요. 이 때문에 혜성과 리안의 사이는 더 멀어집니다.
개 탔네, 개 탔어. 전생에 나라라고 했나?
난 제이비처럼 커버 못해줘. 너도 나 받쳐주기 싫다며.
하지만 아이들은 경쟁자보다는 친구가 되는 게 좋다는 것을 느끼게 되는데요.
자유투 내기 어때?
아, 너랑 내기할 기분 아니야.
왜 이래, 인생 다 산 것처럼. 네가 없으니까 내가 굉장히 심심해요. 네가 기운을 내야지.
혜성과 리안도 서로 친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알아갑니다.
너처럼 크고 빛나는 별하고 나처럼 작고 보잘것없는 먼지 같은 별하고 친구가 되면 뭔가 새로운 이야기가 나오지 않을까?
너 내 친구 맞아. 그 새로운 이야기 나중에 꼭 들려주는 거다.
어떤 것을 모양이나 성질이 비슷한 것에 빗대어 표현할 때 같이 대신 처럼을 넣어도 되는데요. 역시 비유하는 대상 뒤에 붙이면 되겠죠? 마이클은 한국 사람처럼 한국어를 잘해요 라고 하면 한국어 발음이나 실력이 한국인같이 뛰어나다는 뜻이 되고, 유진이는 영화배우처럼 잘생겼어요 라고 하면 유진이의 외모가 영화배우를 할 정도로 잘생겼다는 뜻이 되는 거죠. 위에서 든 예로 박 선생님은 친구같이 편해요를 박 선생님은 친구처럼 편해요 라고 말해도 같은 뜻이 되는데요. 지연이는 꽃같이 아름다워요를 지연이는 꽃처럼 아름다워요 라고 말해도 되고, 혜성이는 가수같이 노래를 잘해요를 혜성이는 가수처럼 노래를 잘해요 라고 해도 됩니다.
혜미야,
삼동아.
농약 같은 가시나.
조심스럽게 내디뎌요.
호흡 연습하는 거거든?
호흡 연습 참 희한하게 한다. 호빵같이 생겨가지고.
난 제이비처럼 커버 못해줘.
왜 이래, 인생 다 산 것처럼. 네가 없으니까 내가 굉장히 심심해요.
가, 치. 지연이는 꽃같이 예뻐요. 가, 타, 요. 혜성이는 가수 같아요. 처, 럼. 마이클은 한국 사람처럼 한국어를 잘해요. 리안과 유진은 학교 앞을 지나다 분식집에 들어가는데요. 이곳에서 가장 인기 있는 메뉴를 주문합니다.
나 분식 진짜 좋아하는데 어떻게 알았어? 일단 칼국수 하나 주시고요. 비빔국수도 주시고 떡볶이, 순대튀김 삼 종 세트로 주세요.
떡볶이, 순대, 튀김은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간식 삼총사로 꼽히는데요. 매콤달콤한 떡볶이와 쫄깃한 순대, 그리고 고소한 튀김은 어린 학생부터 어른까지 남녀노소 부담 없이 즐겨 먹는 간식이죠.
오늘은 드림하이 투를 통해서 모양이나 성질이 비슷한 것에 비유하는 표현을 알아봤는데요. 비유하려는 대상 뒤에 같이나 처럼을 붙이면 됩니다. 혜성이는 가수같이 노래를 잘해요나 혜성이는 가수처럼 노래를 잘해요라고 말하는 거죠. 또 간단하게 혜성이는 가수 같아요 라고 말해도 혜성이가 가수와 비슷할 정도로 노래를 잘한다는 뜻을 표현할 수 있는데요. 그럼 시청자 여러분, 한국 드라마 같이 재밌고 케이팝처럼 신나는 두근두근 한국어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
지드래곤 좋아해요. 어, 어, 별처럼 보이네요. 스타일, 음, 스타일 좋아요.
내 여자친구 있는 것 같아요. 어, 천사처럼 보여요.